다섯 발자국 쭉 걸으세요. 자, 마이크 준비. 고발 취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지금까지 이재용의 바이오로직스 상해사망자, 삼성물산의 불법합병, 이러한 수많은 사건으로 9조 원의 횡령 사건을 고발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은 이재용이 출옥하자마자 검찰이 직무정지된 것과 다름이 없고 대한민국 사법부가 마비되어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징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이번에 고발하게 된 것은 지난 2008년 삼성특검이 찾아낸 이병철의 차명재산 4조 5천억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삼성특검은 그것뿐만 아니라 1998년 12월 3일 이건희와 에버랜드에 의해 삼성생명 주식을 불법적으로 이전한 4조 5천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08년 삼성특검이 발견한 이병철의 차명재산은 총 9조 원입니다. 아시다시피 금융실명법에 따라서 이병철의 재산은 이병철 명의로 실명 전환해야 합니다. 그리고 50%의 과징금과 가산세를 물려야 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98년도에 이건희가 290만 주, 에버랜드 340만 주를 횡령했습니다. 매매를 가장해서 횡령했고, 그 다음에 2008년도에 특검이 발견한 4조 5천억, 이것을 이건희 명의로 전부 전환해 갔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병철이 사망함에 따라서 금융실명법에 따라서 상속자는 이병철의 재산을 상속하게 되는데, 이건희가 상속했다면 당연히 상속세를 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건희가 단독 상속했다면 유증이나 또한 다른 사람들의 포기각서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이 없는 상태에서 이건희가 횡령한 것입니다. 그래서 2008년도에 횡령한 금액이 9조 원이고 대부분의 삼성생명 주식과 삼성전자 주식이기 때문에 이 주식의 현재 가치는 19조 원입니다. 검찰은 즉각 이 이병철의 차명계좌 19조 원을 몰수하고 이들을 기소해야 합니다. 특히 지금 아시다시피 불행하게도 이건희 회장이 병석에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이건희 회장을 고발한 마당에 이건희 회장의 생사를 확인해서 기소해야 합니다. 지금 이건희 회장의 생사는 불투명합니다. 이재용은 과거에 회장님께서 살았을 때라고 이렇게 법정에서 진술한 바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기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검찰은 즉각 이건희 회장의 생사를 확인하고 기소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기능이 삼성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삼성 이재용과 대통령 이명박, 그리고 고대, 언론, 그리고 이용훈, 친척관계 등을 이용해서 거대한 권력을 행사해서 국가의 세금까지 포탈하는 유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대한민국이야말로 지금이야말로 이러한 부패를 제거하고 국민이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중앙지검장 윤석열은 목숨을 걸고 이러한 부패를 즉각 처벌해야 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중앙지검장 윤석열은 이병철의 차명재산 9조 원을 즉각 몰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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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지검장 윤석열은 이건희의 생사를 즉각 확인해서 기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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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잠깐만 좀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서 계세요.
예.
들고 서 계시면 됩니다. 들고.
예.
예, 요즘 그 소득주도 성장과 관련해서 최저임금 인상 문제가 굉장히 쟁점입니다. 올해 시급 1,060원 인상된 부분을 최저임금 적용 대상 노동자 500만 명에 적용하면은 13조 원 정도가 인상된 효과를 갖습니다. 정부가 3조 원을 지원하기로 했기 때문에 순수 인상액이 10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영세 자영업자들이 농성을 하고 강력히 저항을 하니까 정부가 영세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에게 한 7조 원 정도를 다른 방식으로 지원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2018년 최저임금 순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부담해야 될 순수 인상액은 3조 원에 달합니다. 3조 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3조 원 정도를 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2019년 최저임금 850원 인상된 금액은 10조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런데 삼성 재벌가가 이 9조 원에 관한 횡령을 한 것을 그대로 묵인한다면 과연 문재인 정부가 말하는 적폐청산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지검장은 정말 재벌 폐해, 적폐청산, 불법 가차명 계좌를 통해서 횡령한 9조 원을 즉각 몰수할 수 있도록 기소하고 수사에 착수하기 바랍니다.
저기 투기자본감시센터에서 삼성을 몇 건을 고발했죠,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아시다시피 삼성공화국 아니겠습니까? 삼성과 관련해서 이용훈 대법원장, 양승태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장 고영한, 이러한 수많은 법관들을 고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용의 바이오로직스 상장, 제1모직 분해 흡수 합병, 이러한 수많은 사건들을 고발해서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부패는 삼성이 하면 무죄입니다. 이러한 체제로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도 목숨을 걸고 삼성의 부패를 척결해야만 대한민국의 기강이 바로 서고 국민이, 서민이, 약자가 살 수 있습니다. 예, 삼성에 대해서 고발한 건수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하나도 수사되지 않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재용에 대한 9조 원의 횡령, 그 다음에 이번에 저희들 고발한 9조 원의 이건희의 횡령 18조 원입니다. 이자를 포함해서 수십조를 징수해야 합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그 이건희 씨와 이재용 씨 등등에서 오늘 기자회견에 관련한 주요 인물들에 대해서 한 말씀씩 해주시겠어요?
이건희와 이재용은 대한민국의 국가의 모든 자원을 제일 많이 활용하는 수혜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대한민국 60만 명이 군대 가서 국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산과 인력 다 이재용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이재용이 가장 큰 수혜자입니다. 대한민국의 고급 인력들 교육해서 가장 선별해서 또 사용합니다. 이재용이 수혜자입니다. 항공 인프라, 도로 항만 등 모든 것을 이재용이 가장 많이 수혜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모든 혜택을 받고 세금을 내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이 유지되지 못합니다. 결국은 이재용과 이건희에게도 불행입니다. 즉각 불법행위를 시인하고 지금까지 횡령한 9조 원과 이재용의 9조 원, 이건희의 9조 원을 즉각 상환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고발했지만 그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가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중앙지검장 윤석열씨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죠.
네, 아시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 검찰국장 윤대진, 이상주와 동기입니다. 청와대 박형철 부패 비서관 이상주와 동기입니다. 지금 중앙지검 1차장 이상주와 동기입니다. 남부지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부패가 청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지검장은 이 사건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그야말로 부패를 제기해서 나라를 구하는 이순신과 같은 이러한 심정으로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나라를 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빠져, 빠져. 이쪽으로 또 이쪽. 밀고 쭉.